안녕하세요, 케냐입니다. 오늘도 금요일 금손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Colorang 드로잉 학습지 7권이 이제 나왔어요. 물론 이제 온라인 판매로는 들어가지 않았는데 책이 나와가지고 그걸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요걸 연필로 해가지고 한번 같이 따라 그리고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실수를 하면 바로 뒤에서 배영미 작가님이 피드백을 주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한번 꼼꼼하게 저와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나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요거를 스케치를 한다 하시는 생각으로 요 형태도 그려보시고 살짝 어두워지는데 이런 것까지 잡아보셔야 좋습니다.
네.
지금 위에서부터 아래까지로 다 따라 그리는 게 목적이라기보다 화분도 이렇게 그려보시고 이파리 이렇게 살살 따라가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덩어리를 한번 보면서 아, 이렇게 덩어리를 지금 만들어 놓으셨구나 하는 느낌으로 해볼게요.
그래서 한 번에 오늘 두 개의 화분을 모두 다 완성한다 라기보다 스케치하고 화분 조금만 그려본다는 느낌으로 해보셔도 좋고요. 굵기가 다른 선, 나뭇잎의 외곽을 자연스럽게 표현하기 위한 굵기가 다른 선, 명암을 표현하는 직선. 그래서 조금 편하게 아마 쓰실 수 있는 선이 짧은 세로선일 것 같습니다. 길이가 다른 선을 활용해서 명암 표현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구불구불한 것들도 따라 그려보시고요. 나뭇잎도 그려보면서 조금은 훨씬 단순화된 표현입니다. 자세하게 재현적인 표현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처음 연습하실 때에 아, 요 정도만 표현해서 좀 분위기를 내는 것도 괜찮겠다, 이런 예시로 생각하고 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네, 맞아요. 그런 느낌. 네.
이런 느낌으로 벽돌도 한번 그릴 거다.
네, 네, 네.
이런 느낌으로 그냥 스케치만 잡아놓고,
네, 이제부터는 자세하게 들어가셔야지 되니까요. 네.
네. 실제로 네.
요거는 정면이라서 사실 이게 화분 전체가 주제가 되는 거라서요. 약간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그리셔도 좋고, 위에서부터 그려서 내려오셔도 좋고, 네, 그렇습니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미 밑그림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 너무 큰 고민 없이 내가 진짜 그린다고 생각하고 대신 가이드가 제시되어 있으니까 어떤 식으로 그리셨나 한번 따라가 보는, 쉽게, 아, 이렇게 해서 이 정도로 샘플을 잡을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왜 바른 글씨 쓸 때 보면 정자로 써있는 글씨 위를 이렇게 연습하면서 따라가시잖아요.
맞아요.
좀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단순히 색칠만 해야지라기보다 이 선을 따라가시고 명암도 따라 하시면서 응용해서 더 확장하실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는 데 목표를 두세요.
뭔가 그리면서 자꾸 그림이 그려지는 느낌이 나서 이거 분명히 약간 좀 따라 그리는 느낌도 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뭔가 이렇게 내가 뭔가를 그리고 있다는 느낌이 확실히 더 나긴 하네요.
맞습니다. 반복 학습이기 때문에요. 잘 따라간다 이런 느낌으로 해보시고 비슷한 풍경들의 요소들이 계속 있도록 끝까지 반복되어 있으니까요. 마음 먹고 한번 조금씩 따라 그려보시고요. 7권 같은 경우는 펜으로 한번, 연필로 한번, 색연필로 한번 이렇게 세 가지 버전의 예시가 나와 있으니까 원하시는 건식 재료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어두운 면을 한번 칠해 볼 텐데
맞습니다. 제일 어두운 데부터 시작을 하셔서 힘을 빼고 밝은 데로 나와보세요. 어두운 데가 기준입니다.
이게 참 어렵더라고요. 갑자기 이렇게 막 덩어리로 잡았는데 여기는 어둡고 여기는 밝게 하는 게, 그래서 지금 일단 가이드로 제시해 준 선에서는 이쯤을 어둡게 하라고 지금 나와 있거든요.
맞아요. 네.
거기를 한번 좀 선을 우리가 1번 긋듯이 그거 선을 그냥 쭉쭉 하는 거죠.
맞습니다. 네.
끝을 이렇게 막 빼는 게 아니고 쭉 이렇게.
네. 요 학습지 뒷장을 넘겨보시면 사진이 담겨 있습니다. 실제 이제 그 그림의 베이스가 되는 곳이 있으니까요. 사진과 비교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어두운 곳은 먼저 한번 칠해 주시고, 네, 이렇게 어두움.
네. 힘 빼, 네네. 그 다음은 다 힘을 빼셔야 돼요.
네.
네, 힘 빼세요.
그리고
손, 연필 조금 길게 잡으시고요.
네.
네.
나머지 부분은 힘을 좀 빼고, 그래도 끝선을 날리지 않고 쭉쭉 그린다는 느낌으로 흐린 선을 그리는 거죠.
네. 흐린 선이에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선이 휘지 않게 신경 쓰면서
네, 좀 짧으셔도 돼요. 여기부터 여기까지만 긋고 또 밑에까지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연필 조금 더 길게 잡으시고 자꾸 내려오세요.
짧게 해도 된다는 말은 뭐고, 아, 선의 길이를 말씀하신 거였죠?
선의 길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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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연필을 좀 길게 잡으시면 연필이 누워지면서 좀 더 두툼한 선으로 그리실 수가 있어요.
네.
선이 넓어지면 그만큼 면적을 부드럽게 채우기 좋거든요.
네. 짧더라도 선이 지금 어두운 곳, 흰 곳을 한번 구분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요 그쪽부터
이파리들 그려두고요.
이파리도 그려두고 그림자까지.
네. 그림자. 그림자는 특히나 부드럽게 그리셔야 돼요.
그림자는 이렇게 선으로 그린다기보다 이렇게 약간 끝만 잡아놓고 몽글몽글하게 그려도 괜찮다고 하셨죠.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선 느낌 없이 약간은 아주 얇은 타원을 그리는 듯한 느낌입니다.
이렇게 동글동글이, 동글동글이로 쭉 그려나가는 거, 외곽선만 신경 쓰고 나머지는 동글동글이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진짜 그림자가 큰 부담이 없네요.
네.
그림자 선이 막 확확 지나가면 이거 잘못하면 그랬는데.
<laughs> 더 부드럽게 하시고자 한다면 면봉을 이용하셔도 좋고요. 찰피를 활용하셔서 가볍게 문질러 주시면 이제 위에 풀에서 사용했던 선 느낌과 그림자의 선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훨씬 더 그림을 재미나게 만들어줍니다.
네. 네. 뭔가 동글동글하게 하니까 약간 좀 너무 날이 서지 않아서 그런지 더 막 그림 같은 느낌이 나네요.
맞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중간에 있는 이런 부분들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안 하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네.
일단 요 정도.
네.
일단은
맞습니다. 네. 요 옆에 넘어와서 하실 때 보면 여기가 똑같은 어둠이 아니라 사실 얘도 이렇게도 둥글었지만 요렇게도 둥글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쯤에서 진해서 좀 어둡기도 살짝만 밝아지시면 더 입체 느낌을 내시기 좋아요.
여기 느낌을 좀 더 진하게 한다면 가운데 부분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조금만 더 진해질 수 있다면 이거 약간 이제 옆으로 가면서 좀 풀어지겠죠?
좋아요. 네. 네. 네, 그쵸, 그쵸. 동일하게 진하게 해버리시면 테이프 붙여놓은 것 같이 돼서요.
이렇게 쫙 이렇게 되니까 동그랗게 되려면 뭔가 좀 이렇게 조금 더 어둠이 점점 점점 색이 변하는 것 같은, 미묘하게 옆에서 뭔가 이렇게 동그랗게 색이 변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 어둠 안에서의, 네. 그렇죠. 미묘한 변화를 자꾸 연습. 네. 네. 어두운 부분에서 밝은 데 지금 자꾸 들어가시면 안 돼요.
네, 네, 어두운 부분에서는 그렇다는 말씀이시죠?
네.
알겠습니다.
됐습니다. 옆에 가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셔도 됩니다.
네, 그러면 일단 요거의 반복으로 왼쪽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나머지 것들은 같이 한번 해보시면서 꼭 요거 드로잉 학습지를 구매하지 않으셔도 요런 화분들을 한번 요렇게 한번 몽글몽글하게 잡아서 한번 내가 한번 해봐야겠다 하는 걸 도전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요런 화분. 네네.
자, 저도 한번 끝까지 한번 그려보고요. 오늘 여기 영상은 좀 짧게 끝내서 나머지 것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컬러랑의 나머지 게시글도 올려주시고요. 같이 한번 금손 만들기를 위해서 한번 달려보시죠. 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